아, 서희 웃으면 그 난리 나죠.
서희 웃어봐.
저 오늘 안 웃을 거예요.
왜? 삐졌어?
아니, 아니 그냥 하는 말이야.
아니 끝에 그리고 몰비도 바르는 거 아니었어요?
네, 몰비도예요.
네, 여기도 저 머리 상할까봐 걱정하시는 거예요?
아 그래요? 아니요.
오, 잘 나왔어. 어, 볼륨 보여요, 볼륨? 볼륨 봐요, 볼륨.
많이 사놨죠?
자, 이제 고장 없이.
아, 뒷머리 찍었어야지, 사진을.
괜찮을 것 같아요.
이거 왜 일반 펌을 이렇게 안 살잖아요.
너무 살았다. 아, 뽕이 예술인데요? 평상시에 이렇게 살아?
안 살죠.
이거 탈색머리예요, 탈색머리.
아 근데 좀 와.
탈색머리입니다, 탈색머리.
최고입니다.
어디 가세요?
아니, 여기 오니까 나 왜 이렇게 추레해 보여?